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물건들 이번 한 주에 낙찰된 결과들을 모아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은요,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2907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안덕면 서강리에 위치한 전이었습니다. 이거 그때 제가 썸네일로 2014년 가격으로 나와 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소개를 드린 적이 있는데, 토지 면적은 149평이고 감정가는 2억 1천이었지만 1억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였어요. 경매로 나와서 이런저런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위치는 되게 좋습니다. 영어마을 근처이기도 하고요. 최종적으로 1억 4천에 낙찰이 됐어요, 이 물건은. 그래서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영상을 한번 다시 참고를 해보시면서 결과를 다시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지금 현재 딱 여기 눈앞에 보이는 이 땅이 지금 경매 나온 땅이고요. 요렇게 보시면은 지금 우리 쪽 땅을 등지고 찍은 사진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이 소인국 테마파크 맞은편에 서강고깃집이라고 경매 물건 올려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그 바로 대각선에 있는 땅으로서 처음에 이 딱 건물을 봤을 때 뒤에 이런 묘지가 조금 많이 있다라는 게 눈에 약간 거슬렸는데, 아까 road view를 보았듯이 뒤에 나무들이 딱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 있어요. 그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시야상으로는 전혀 안 보일 것 같아요. 나뭇가지가 조금 앙상해지면 얼핏얼핏 보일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까지 거슬릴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위치가 뒤쪽으로 뭐가 들어올 일도 없고, 요 앞에 이런 땅들에 비해서는 오히려 조금 더 아늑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긴 하네요. 595제곱에 3억 1천을 부르네요. 제가 여기 잘라 먹은 게 있으니까 595 되겠죠? 도로 24평, 토지는 179평. 우리 거보다 훨씬 크긴 하네요, 면적이. 그죠? 그렇지만 3억 1천. 지금 우리 경매 나온 거는 평당가로 따지면은 140만 원인데 이게 절반까지 떨어졌으니 지금 이거는 평당 70만 원 수준이라고 봐야 돼요. 근데 저거는 평당 170이니까 너무 괜찮지 않나요? 150평인데 1억이에요. 위치가 그렇게 나쁘지도 않거든요. 결국 최종적으로는 1억 4,250만 원에 낙찰이 되면서 평당 100만 원이 채 안 되는 금액으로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옆에 있는 땅이 3억 2천, 평당 172만 원을 불렀던 물건이니까 그에 반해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평당 70만원 정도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가신 거죠. 낙찰 정말 잘 받아가신 것 같습니다. 정말 입지 좋은 것 같아요, 이 물건은. 다음 물건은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했던 2021 타경 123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안덕면 사계리에 위치한 전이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때 물건 1, 2, 3번 해가지고 저 옆에 타운하우스 분양하고 있었고 1, 2, 3번으로 해서 입구 밑으로 자루형 그리고 또 반대편 입구 이렇게 해서 땅이 총 3가지가 나왔었는데 300평, 400평, 500평짜리가 이렇게 있었는데 559평짜리가 11억에 감정이 나왔다가 5억까지 떨어졌었는데 이거는 7억에 낙찰이 됐어요. 이 금액도 저는 괜찮다라고 봅니다. 주변이 그때 설명 당시에 타운하우스 엄청나게 분양하고 있었고 그 길 건너편으로도 신축이 하나 올라가고 있었고 제가 실제로 임장을 다녀왔던 곳이기 때문에 입지도 좋고 풍경도 좋고 너무 좋았던 물건입니다. 이것도. 다만 유치권이 하나가 행사가 걸려 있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이 물건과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그 부분도 확인이 필요했던 물건이지만 지금 현재 500평 넘어가는 이 땅은 저기 내려가는 약간 푹 꺼져 있는 이곳 있죠. 여기 아직 개발도 안 됐고 복토도 안 됐고 성토가 안 된 상태예요. 저 땅이 지금 경매로 나와서 11억에 감정이 되었다가 5억까지 떨어진 상태. 여기 이 부분 철제 컨테이너 아까 말씀하신 부분 있었죠. 그리고 바로 산방산을 이렇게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편에 여기 검은색 차 서 있는 데 있죠. 요쪽 밑으로가 지금 나와 있는 땅이에요. 그러니까 뒤쪽으로 오른쪽으로 더 가면은 바다, 왼쪽으로는 산방산이 저렇게 멋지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은 차 있는 쪽을 이제 넘어와서 반대편 산방산을 등지고 찍었을 때는 요 도로를 맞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오른쪽에 철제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구조물 있죠. 요게 아까 매각 물건 번호 3번, 2번, 3번이 요쪽 땅이에요. 그리고 저 검은색 차가 있는 저쪽부터는 1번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동그라미 쳐져 있는 여기가 1번 물건, 그리고 아까 2번 물건이 334-2번지 저 오른쪽 위쪽으로, 그리고 3번이 여기 아래쪽 334-3번지의 전. Road view를 보시면은 너무 예뻐요. 실제로 저도 이제 여기다 차를 대놓고 여기 이렇게 해서 한번 쭉 둘러봤거든요. 요 땅입니다. 지금 저기 여기 이렇게 해서 쭉 내려가는 철제 컨테이너, 아까 말씀하셨던 철제 컨테이너 보이죠?
이쪽부터 해서 지금 경매로 추가로 나온 거는 여기 담벼락. 여기도 담벼락을 만들어 놨어요. 300평짜리인가요? 근데 여기는 지금 뭔가를 하려고 요렇게 지하층을 파서 건물을 올리고 있었어요. 올리고 있었다가 멈춘 거죠. 자, 그래서 value map을 또 안 볼 수 없죠. 그래서 value map을 보시면은 여기 지금 타운하우스 요만큼 생기고 요만큼 생기고, 저희 요거 땅, 요거 땅, 요거 땅 요렇게 세 개거든요. 요렇게 세 개, 세 개. 묘지가 뭐 중간중간에 끼어 있긴 하지만, 근데 여기 앞으로 지금 샤브샤브 집도 있고 밀면집도 있고 흑돼지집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세븐일레븐도 있고 괜찮아요. 위치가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또 지금 상가 들어와 있다라고 하고요. 주변으로 보시면은 이 땅 괜찮죠. 지금 이렇게 몰려 있으면은 아이비타운, 스파빌 이런 식으로 많이 몰려 있어요. 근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제 새벽 시간에 좀 가가지고 제대로 이제 뭐 여기 관계자분들이랑 잘 만나지는 못했지만, 그러니까 이런 땅들이 지금 많다는 거는 여기 주변이 계속적으로 이런 단독주택, 타운하우스나 뭐 빌라 이런 것들로 개발이 될 예정이다. 개발이 되고 있고 더 계속 개발이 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라는 말은 금액대가 뭐 지금 현재 가격은 어쨌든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평당 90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를 사서 평당 100만원 초반대, 불과 한 2, 3년 전 가격으로만 팔아줄 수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단 한 가지, 아까 여기 건물 짓다 만 거 있죠? 지하 판 거, 그리고 성토 한 거, 이런 것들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유치권은 얼마나 걸려 있는지 이런 것들, 그런 것도 당연히 협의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7억 3,888만 1,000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이것도 지금 이 금액만으로도 저렴한 물건이에요. 지금 낙찰가를 따져보면은 평당 한 130만원 정도 수준에서 낙찰을 받으셨는데, 그 정도면은 괜찮은 경쟁력 있는 금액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높은 금액에 낙찰이 되긴 했지만 주변 최근 거래 사례들이랑 이런 것들 비교를 해보아도 절대 비싸게 받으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2021 타경 22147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였습니다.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애월읍 애월리에 위치한 전이었어요. 506평이었고 감정가는 3억 3,600이었는데 2억 3,500까지 떨어진 상태였죠.
이거는 현장 갔을 때 똑같이 그 아까 산방산 물건이랑 같은 날, 그 다음날 제가 아침에 갔다 왔었는데 저 멀리 바닷가 보이는 거 보고 완전 너무 좋다고 했던 물건이죠. 근데 단 한 가지 단점은 입구가 도로가 있긴 한데 그 도로의 폭이 생각보다 많이 좁아서 이게 만약에 건축이 될 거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던 영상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지금 뭔가를 작물을 심어 놓지는 않았었네요. 그죠? 요 도로, 비포장 도로 아까 2m, 3m 정도의 폭의 비포장 도로를 거쳐서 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요 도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가시면은 딱 여기인데 굉장히 넓습니다. 500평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저 멀리 바다가 보이죠? 실제로도 바다가 잘 보여요. 주변 땅에 비해서는 여기가 조금 지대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양쪽 주변을 땅을 비교를 해보더라도 왼쪽에 있는 땅들은 우리보다 지대가 한참 낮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땅이랑은 지대가 똑같죠. 지금 이 길과 똑같은 높이의 땅입니다. 오른쪽으로는. 그렇게 해서 여기는 저 안쪽까지 들어갔다 오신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저도 이제 직접 가서 영상을 찍으면서 한번 쓱 들어가 봤거든요. 여기가 그 큰 대로변 포장도로에서 접해서 이렇게 딱 2, 3m 비포장도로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뭐 이런 철문도 있었고 바닥에 뭔가 배관이 있더라고요. 이게 농수 때문에 뭔가 배관을 만드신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출입을 막는 문도 있었고, 오른쪽으로는 저런 펜션이나 타운하우스들 있었고, 왼쪽으로 돌아서 보면은 저런 이제 아파트, 빌라 이런 것들도 있었고, 여기가 지금 우리 땅과 붙어있는 오른쪽 땅들이에요. 높낮이가 우리 땅이랑 비슷한 거죠. 근데 왼쪽으로 보면 푹 꺼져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서 푹 꺼져 저 갈수록 더 꺼지죠. 예, 저 많이 꺼져 있고, 여기 딱 코너를 이 길의 끝에서 오른쪽으로 돌면 이렇게 지금 보이는 땅이 경매가 진행 중인 땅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바다가 보이죠. 아까 경매 사건지에서 봤을 때는 그냥 빈 땅이었는데 지금 제가 12월 초에 갔었을 때는 뭔가 이렇게 작물을 키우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었습니다. 그래서 전망이나 주변의 땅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얘가 제일 높은 땅이에요. 제일 높은 땅이기도 하고, 그래서 뒤쪽으로 저런 건물들이, 으리으리한 건물들이 있었고, 들어가는 길에 약간 여기 들어와서 찍은 건데 뭔가 굉장히 여기가 제일 높은 땅이구나. 저 뒤로도 바다가 계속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value map을 보시면은 여기 어린이집, 여기 주사랑 어린이집 앞에 제가 여기다 차를 세워놓고 요 좁은 골목길로 해서 요렇게 해서 들어갔어요. 실제로 지금 뭐 지적도나 이런 지도상으로도 도로가 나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뭔가 공사 차량이 들어가거나 이러기에는 워낙 좁은 도로기 때문에 회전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여기 요 땅까지 그 지적 편집도를 해서 211번 전까지 들어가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앞에서 이렇게 꺾어서 저기까지 뭔가 큰 트럭이 들어간다, 그런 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지금 요 앞에 있는 여기 앞에 요런 땅들은 지대가 되게 낮아요. 근데 여기, 여기, 뭐 여기, 여기 요런 데들은 지반이 꽤나 높은 것 같습니다. 요 일대에서 좀 제일 높지 않나? 여기가 조금 더 높긴, 여기가 거의 꼭대기인 것 같긴 한데 여기도 낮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부터는 이제 푹 꺼지거든요. 요렇게는 푹 꺼지기 때문에 여기서 쫙 당겨서 보면 저기 바로 바닷가가 얼핏얼핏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은 여기가 이제 제일 가까운 곳인데 78만 원이에요. 여기가 지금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는 그래도 여기 저희 노란색이거든요. 노란색. 여기서 그나마 제일 가까운 땅인데 매물이 요 코너 자리거든요. 코너 자리가 78만 원이잖아요, 평당. 그럼 지금 저게 감정가가 66만 원에 나왔다라고 해서 한번 떨어졌으니까 뭐 한 50만 원대 수준까지 떨어진 건데, 그 정도라고 하면 괜찮은 건지 아니면, 근데 저 땅의 위치나 딱 현장을 가봤을 때의 느낌은 아, 이거는 50만 원 더 넘을 것 같다, 그 정도는 충분히 주고도 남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주변의 땅들이나 이런 거래 사례를 조금 더 면밀하게 확인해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하셔가지고 입찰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땅은 진짜 좋아요. 땅이 매우 좋다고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결국에는 낙찰은 최저가 2억 3,553만 2천원에서 낙찰은 2억 5,957만 1,000원으로 약간 한 10% 정도, 최저가에서 한 10% 정도 더 추가돼서 낙찰이 되었네요. 금액적으로 보면은 잘 받으신 것 같아요. 어떤 컨셉으로 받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또 한 몇 년 뒤에 한번 이 땅을 또 추적을 해봐야죠. 이거 조사해놓고 추후에 나중에 제주도 갔을 때 여기에 뭐 어떤 것들이 뭐 올라갔는지, 개발이 됐는지, 아니면 이대로 그냥 사용이 되는 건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물건을 보시면은 그냥 낙찰된 걸로 끝내지 마시고 나중에 혹시라도 한번 기억이 난다, 아니면 따로 내가 저장을 해뒀다가 알람을 맞춰놓고 그때 그 물건 한번 1년 뒤에 봐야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보시면은 아, 이런 투자를 할 수도 있구나, 아니면 이렇게 투자하면 잘못됐구나, 아니면 이렇게 투자를 해서 이만큼 벌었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낙찰 결과 보는 것만으로 끝나지 마시고 나중에 추후에 그 물건이 어떻게 됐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챙겨 보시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낙찰 결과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